오늘은 라티오스의 기술 용성군과 용의 파동 중 어떤 기술이 더 나은지 토론 나누겠습니다. 먼저 용의 파동 입문해주세요.
용의 파동은 지정한 방향으로 짧게 대시하면서 다음 일반 공격을 강화하는 기술입니다. 강화 일반 공격은 추가로 염동 탄환을 발사하는데 무한의 힘이 쌓일수록 발사되는 탄환 수가 늘어납니다. 공격과 이동을 동시에 할 수 있기에 스택 쌓기 수월한 기술, 생존과 딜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근본 있는 이 기술이 용의 파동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용의 파동은 결국 일반 공격 의존 기술입니다. 딜을 넣으려면 대시한 다음 일반 공격을 해야 하는데 대시 이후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상대에게 맞을 가능성이 있고 공격 직후에는 대시기가 없어 오히려 생존이 불리합니다. 그건 님 손가락 실력 때문이고요.
이보세요!
거리만 적당히 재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동한 뒤 때리고 나서도 안 맞는 거리를 재는 것, 이게 원딜의 기본 아닙니까? 또 오히려 다가오는 적에게 뒤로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딜을 할 수 있는 구도라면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자, 이제 용성군 입문해주세요.
용성군은 원거리의 원형 범위에 운석을 떨어뜨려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는 기술입니다. 무한의 힘이 쌓일수록 떨어지는 운석이 많아지기에 광역 데미지를 여러 마리를 동시에 맞춰 전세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긴 사거리로 원거리에서 부시 체크도 가능하기에 대치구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으며 스택도 안정적으로 쌓는 것이 가능한 기술, 별을 지배하는 드래곤 타입의 이 기술이 바로 용성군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용성군은 떨어지기 전에 원이 펼쳐지다 보니 기술을 쓰는 순간 상대 포켓몬들이 다 도망가 버립니다. 맞추기 어려운 기술입니다. 보조기술이나 아군의 군중 제어기와 연계해서 쓰면 됩니다. 상대를 묶고 나서 용성군을 쓰면 광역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결국 팀빨 기술입니다. 놀렘 같은 전장에서 아군을 믿고 용성군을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오히려 아군을 못 믿을수록 용성군이 필요한 겁니다. 부시 시야 장악도 안하는 탱커를 대신해서 혼자서라도 부시 체크를 할 수 있는 게 용성군입니다. 그런데도 결국 원거리 딜러라 상대에게 타겟이 될 텐데 이동기가 없으면 취약한 거 아닌가요? 라티오스는 원딜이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고혈몬입니다. 그게 뭔 소리입니까? 아군이 열심히 양보해주고 희생해준 대가로 성장한 뒤 색을 쌓아 높은 데미지의 광역딜로 천장을 뒤집어 캐리하는 것. 아군 희생 대가 날려버리는 거는 이동기 없어 잘려버린 님 용성군 아닌가요?
이보세요!
자자, 이제 자유토론 들어가겠습니다.
파동은 곧 우리의 삶입니다. 핸드폰 전파도 파동, 전자레인지도 파동, 우리 주변의 모든 문명이 파동 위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황도 측은 포켓몬과 관련 없는 파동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켓몬에서도 파동 중요하죠. 루카리오의 파동탄을 버릴 순 없으니까요.
이건 말도 안 됩니다. 근데 별은 뭡니까? 저 멀리 떨어져 있고 결국 파동으로 관측하는 거 아닌가요? 고흐의 그림 별이 빛나는 밤처럼, 별똥별의 소원을 비는 것처럼 멀리 떨어진 별을 보면 누구나 낭만을 느낍니다. 별빛은 언제나 우리 삶을 장식해왔고 우리 삶을 이끄는 등대가 되어주었습니다. 별이 곧 낭만이고 그 낭만이 곧 용성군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더 공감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후 집계에 커뮤니티에 정리해 올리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토론 끝!